안 됐는데?
아. 이씨, 이씨 망했어. 나 게임 접어야지.
그.
아, 게임 접어야겠다. 티모다, 씨발. 아.
왜? 니도 묘, 묘목으로 존나 때려 빼. 주.
아.
야, 근데 저희, 저 유미 좀 이상한데?
여진이네?
응.
어떻게, 여진 어떻게 터뜨리려고?
궁?
궁으로.
나, 남의, 야, 궁으로 여진 터뜨렸다! 그리고 나와서 여진, 등, 요거 하려고?
공 한 방이면 딱 된다, 얘가.
세대 맞춰야 되는데?
아니, 그니까 궁 한 방이면 딱 자기 그거 해결되잖아.
대충 알아들으란다, 형도가.
공 할 때마다 이제.
아, 씨. 유미하고 뭐였지? 유미하고 미포네. 아, 게임하기 싫다.
어, 나 유미 사볼까, 민호?
왜 그런데? 내가 서포터인데. 내가 왜 원딜로 와 있는데?
어, 그때 민호가 그 럭스 하는 거 생각하니까
밤을 받아들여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럭스가 재밌어 보이더라.
위를 봐.
아, 이거 이제 팀을 끝낼 것 같아.
또
독수리가 맴도는 게 보여?
탑이 너무 맛있어, 이거.
죽으면 아무 소용없는 건데.
누구십니까? 달인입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
아주 멀리.
늙어 죽는 게 소원 아니었길 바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실 계속 쭉 혼자였던 거야.
음.
<laughs> 남자와 여자, 그리고 요들이 태양으로 걸어간다. 모두 죽어버렸지. 산채로 불타버렸거든. <laughs> 달이 떠오르고 밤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.
벌써 죽지 말라고. <laughs> 위협사격일 뿐이니까.
아, 소나할걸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를 이단자라고 불렀겠다?
응, 소나타릭 할 사람.
이제 모두 죽은 목숨이야.
<laughs>
오, 쏘, 쏘.
소나타릭 재밌어 보이던데.
마타 해라, 마타.
<laughs> 야, 소나 타릭에 유미, 유미 그거 뭐고? 정글 그거 뭐고? 정글 마이 유미에. <laughs>
아,
개꿀잼.
그거 하던 거 이블린을 가지고 유미 붙어 다니는 거. 그 보이는 키를 졸졸 따라가. 아, 아파. 벌써 아파, 씨발.
회피 만들.
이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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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, 아. 개, 개 아프다.
이득인가?
개이득인데.
너무 싫어.
방금 나 평타 캔슬했는데 왜 씨에스가 먹어요? 유미큐 내가 맞을게. 아. 이거는, 이거 구성이 막혔네. 눈이 침침해서 씨에스가 안 보이네.
아, 고통스러워.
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.
너무 고통스러워. 아! 게임하기
까비.
음.
아, 성격 고수네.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. 뒤에서 놀고 있으면 되네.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야, 유미야, 나 맞춰, 뭐지? 아, 여기 상균이.
타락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.
경험치만 먹어야지.
어.
아, 씨에스 한 개도 못 먹냐. 아, 아, 아!
데이브.
노 노 노.
야.
혼자 너무 아파가지고. 어그로. 네. 나 타워 한 두 방일걸? 와다 놔게.
여기.
택배 냄새가.
저도 못 먹냐.
아.
유미 고수네. 까비.
안 돼! 아, 씨발, 그만 때! 아! 아. 아.
어. 나 올라갈게.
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눈앞에 있는 씨에스도 못 먹다니.
어?
아, 이거
어? 왜 안 때렸어?
탈진 빠졌어.
오.
어?
어? 내 손인데? 안 죽었어. 안 돼. 아, 지성. 아, 개딸 안 들어가는 게.
유미 탈진 빠졌고.
응.
지성. 그, 그, 나, 나 처형이었지.
까비 까비.
음, 어우, 나 죽겠다.
난 둘 다 빠졌. 난 둘 다 빠졌어.
오케이. 지성. 아, 이게 나 빨리 하고 내려가는 게 맞았는데. 원딜 키우기, 원딜 키우기.
어?
원딜 키워봤자 뭐한데? 쓸모없는 거.
아, 말름신.
원딜 난데.
그래서 말한 건데.
어, 말럼심.
땅거미가 몰려와.
아씨.
아, 그, 그, 아까 그냥 때릴걸. 아, 그거 준다고 하다가 풀 빠져서. 아까 잭, 잭스 풀 빠지고.
까비.
아, 때리지 마. 아, 아, 씨야. 벌써까지 설치하기 시작했네.
아, 나 왜 이걸 안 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로운 느낌이야.
아, 어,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 라인 못 밀어.
이야.
노력 인정해줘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, 민우.
어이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팀, 팀 옷이 안 졌다. 아, 근데 유미 그게 안 죽네. 아, 근데 많이
아, 친구 봇이었어?
어어. 아, 아, 어떻게 생각하는데 내, 내가 좀 많이 무리했나?
지금
아, 근데 그냥 위로 쭉 뺄라 했거든?
내 뜻을
거기서
못 맞췄어.
이루어.
어? 거기서 팀원했나? 나, 어, 난 모르가나 딱 보고 그거였는데.
어, 근데 티모가 어떻게
<laughs>
진짜 괜찮지? 진짜? 괜찮아.
킬 땄다고 나대지 말아야겠다. 아이, 바로 오네.
타워 밀자.
간다. 나 공원. 어씨, 유미가 나보다 일찍 찍을 줄이야.
근데 그거 그렇게 쓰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덤비지 마라. 아, 까비.
아, 까비.
아이고.
아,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.
얘 없다.
어, 살았다.
미드, 어,
살았어.
이쪽으로 와?
이쪽으로 빠져 들어갈 거야. 여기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, 까비, 까비.
여기 버섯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.
집에 가야겠다.
어, 얘 근데 라이너스도 약하네.
빈결이라 그런가?
쟤 저만, 저만 빠졌어. 전멸은 기억이 안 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응.
도배 한번 맞아. 저 새끼.
버섯 다 있어버려.
됐다.
우리가 먼저 다 깨질 수 없다.
저들의 고통 듣지 마. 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.
고마워. 있었어. 오케이.
그브 못 간다, 않네.
안 돼.
달에게 선택받은 자여.
아.
모르가나 없어? 오, 엘 박았다, 야.
노력 인정해줬다 모르가나.
어, 야, 그거, 그거는.
놀랬대.
예.
거짓된 빛을
좀 안전하게 먹어야겠다. 젠슨 있었어.
아. 아, 씨, 저럴 거면 좀 일찍 던지지, 걸.
어? 아니야, 그냥 타워 있는데 뭐.
아니, 그 더블 킬이었어. 피가 없어서.
어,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이도 같이 붙어서 쫄쫄 가고 있더니.
어,
상, 상거리 피맞지, 씨.
아! 씨발! 쟤는 존나 못하네. 미포
도와줘.
안 돼.
벌써 없어?
힘 없어.
음,
근데 돈이 계속 애매하네.
어, 왔네.
어, 걸림.
얘 안 보인다.
어, 모르가나 가실?
포탑 방패가 사라져.
응?
타워나 깨자? 어차피 못 왔구나.
어, 와드 하나 더 바뀌었다. 세 명이다.
어어, 놀래라.
엠피 좀 채우려고 여기 왜 놀래는데.
타워 한 대 맞고.
난 진실만을 말한다.
그거 모르나? 패시브. 아, 패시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대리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.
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, 미안.
나 어차피 나 안 먹어도 되는데.
먹어버리네.
이거 나한테 너무 쪼는 거 아니야?
쫄만하지?
마! 나 너보다 훨씬 덜 먹었어, 새끼야! 덤벼!
어? 어떻게 알았지? 소리 듣고 왔. 어? 지금 아까 내려왔었어.
음. <clears throat>
어, 원래 인피 뽑기 이렇게 힘들어.
아, 버섯 아파요.
그러고 보니까 유, 유미는, 유미도 버리고 돌아다니네.
어. <laughs> 우리 bottom 동지였잖아. <laughs> 근데 진짜 미드만 미, 아니 돈만 미네. 가서 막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음, 그게 뭐지?
밤을 받아들여.
방관팀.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잭스다. 야, 잭스야. <laughs>
근데 잭스가 왜 도망갔지?
잘, 잘 크지 못해서?
그러게.
<laughs>
저, 나도 잘 못 컸는데.
근데 날, 나랑 눈 마주치고 가던데.
땅속
음, 피부 상태 개빡세네.
응, 유미 궁 뺐어. 그리고 나 다시 앞으로 가고. 됐어. 밀어넣었고. 큰 거 먹고, 작은 거 먹고.
오케이.
예, 네. 아니, 더 빨라졌네. 고마워. 계속 밀어넣을까?
애들 안 보인다?
밤이면 다를
잭스 잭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.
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
학살 중입니다.
어, 괴물이 났나.
궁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 있어, 아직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직 유미 있어. 와, 근데 왜 어이없네. 나 스턴 씹었는데 스턴이 이걸 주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한대.
잘한다.
아, 우리 팀, 우리 팀 잘한대.
내가 하는 게 없네.
장면 일 티어.
나도 하는 게 없다.
나도 가만히 있는데 일기고 있네.
친구가 곳에 다 쓸어먹던데.
이건 안 먹어라.
뭐 이거 뭐야? 여기 비트 모양 두 개.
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성규 아니야. 나 할 거 다 한 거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성규 나 할 거 다 한 거 같아, 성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가네 민호 옆으로 갈래 했는데
왜 무슨 일인데, 성규.
저 세상을 갔네.
내 뜻을 이룰 것.
나 이거 처음 봤다.
숨어보시지!
이거 뭐야?
뭐야?
이거 뭔데 이거?
이거 그거 뭐야?
응?
여기.
지투? 와, 뭐야. <laughs>
저들은 보통 듣지.
개 신기하네.
유, 유령.
<laughs> 이게 뭐야, 진짜.
난 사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 신기하네.
그거 모르나?
밑에 뭐 같은 팀은 없나?
사실 아지르가 있었던 거이.
아, G, G, G는
어, 근데 씨발 유미 존나 짱나네.
아, 그래 나 레벨
어, 한 대 딱 꼈는데, 아, 근데 한 대 더 때려. 근데 미포 왜 거기서 궁을
아 근데 나 에이디 방어도 좀 위험하긴 한데.
미포 사람이 아닌 게 인정돼버렸네.
얘는 아직도 안 썼네, 초시계.
아까 잭스 탑이었다.
오, B.
버스로 갈게. 새로 먹는데.
다르게 선택받은 자.
잭스 미드.
어디 갔지? 팀이 버스 있었는데. 아 얘는 지금
나 삼 대 일 하고 있다. 삼 대 일 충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적을 처치.
어.
라인 겁나 빨리 미는 삼 대 일 충. 뭐야,
적을 처치.
진짜였다.
적을 처치.
까비!
내가 나 누가 때렸는데 왜?
라인 겁나 빨리 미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야, 이것도 맞고 싶다. 어, 잭스 있네. 무서워.
백년다.
안돼! 안돼!
어?
<laughs>
상규 나 힐 썼는데.
승리.
마지막에 죽어주네.
아, 상규 힐 썼는데 빨리 터져버렸네.